안녕하세요. My name is John. 예, 존입니다. 제 이름은. I want to give testimony of my salvation. 예, 제 구원 간증 이제 하고 싶습니다. I was born by Christian parents. 예, 그 믿는 부모님 이제 집 밑에 저 태어났고요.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다녔습니다. b u 데 이제 그냥 이름만 이제 그리스도인인 그런 그냥 교회만 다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I keep a for long time. 이제 오랜 시간 이제 그렇게 그냥 교회만 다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Until 1998, 예, 그런데 1998년도에 t h 저희 교회에 있는 어떤 교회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는데요. 하나님의 사람이 거기서 이제 저에게 설교를 해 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강의를 하였습니다. 그때 그 강의를 듣고 제가 정말 죄인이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I started feeling guilty. 그래 그때부터 제가 이제 죄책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Of all my sins. 이제 제가 지금까지 지금 모든 죄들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졌습니다. Under the end. 어. At the end he he c a l l he asked for us to call. 예. a s k e us to come for altar call to give our life to Jesus. 예. 이제 교회 프로그램이 이제 다 끝날 시점에 이제 그분께서 <laughs> 앞에 나와서 이제 간증할 사람들은 나와서 해라 이렇게라고 말씀하셨고 저희 그렇게 말씀하셨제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도움도 받지 못죄책감을이고 아, yes, yeah, yeah. 아, 있었고 죄인이었고 I w e 제가그 앞에 나가서 말 하기 위해서 간장게 나갔습니다. 그때 제가 예수님께 제 삶을 드렸습니다. There was this joy in my heart. 이제 그때 그 순간에 제 마음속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A somebody s who have received forgiveness of his, of his sin. I was very happy. I was very joyful. There was joy in my heart. 예, 이제 그래서 그 순간에 정말 기뻤고 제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Now I I read Romans 8:1. 예, 그래서 성경 말씀 잠깐 찾아볼 건데요. 로마서 Romans r o m 8 verse 1. Romans 8 verse 1. r o m n 8 v e r 1. Romans 8 e s 1. Romans 8 v e r e 1. Romans e r e 1. n s o m n o m n s e o m n s e m a n s o a n s 8 verse 1. Romans 8 verse 1. r o m a r s e o s e r s e o a n s e r s a n r e 1. a n s 8 r s e 1. n s 8 verse s 8 verse 1. Romans 8 verse 1. Romans 8 verse 1. Romans 8 v e r s o m a n s e r e a n s 8 e r s e a s 8 s e a n s 8 v e r Romans 8 v e r r o m e r o m a s 8 r m a n s 8 verse 1. Romans 8 verse 1. Romans 8 verse 1. a n v e o n o 더 이상 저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있고요, 전파하고 있고요. 예수님에 관해서 얘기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how jesus has come to save our life. 예, 하나님 예수님께서 어떻게 저희 삶에 오셨고 구원하셨는지 대해서 그렇게 말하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And I started my life started changing. 예, 그리고 이제 제 삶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My friends that used to be my friend s before. 예, 이제 저 친구였던 자들이 있었는데 I was not telling them about Jesus that Jesus has saved me. 예, 그 친구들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저를 구원하셨다고 이제 말했습니다. s 네, 근데 어떤 친구들 이 저에게 나가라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 너, 너 이렇게 성경 책 들고 다닌다. 네, 그래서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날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in s e c 고린도후서 성경 고린도후서5:17 5장 17절 고린도 후서 5장 17절 그런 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이게 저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Because 확신입니다 저의 삶은 이제 변화했기 때문에 1장 1 7 1 v 12. 요한 h n c h a p t e r John 1 v 12. John 1 verse John 1 c h a p t e r s 1 h n 1 v e r 12. John 1 12. 아요한 n 1 verse 12. John 1 verse 12. j n 1 verse h n 1 r s e 1 n 1 v e r h n 1 v e r e 1 j e r s e v e s e 1 j e r s e 12. j s e 12. j n 1 v s e 1 h n 1 v r e 1 h n 1 e r e 1 v e r j v e s e j e s e John 1 s 12. John 1 verse 12. John 1 verse, verse 12. Verse 12. John 1 v e r e 12. o h e r e 12. o h e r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to of God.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에게는 이 말씀이 저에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저 새로운 삶을 이제 살기 시작했습니다 제 예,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관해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come out from 예, 그 어둠 속에서 나오라 and come to light. 이제 그 빛으로 나오라 예, 예수님께서 그런 구원을 주시기 때문에 나오라 거기서. 제 살, 지금 제 삶에서 정말 그 간장하고 싶은 매우 기적적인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면서 그런 기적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I have many persecution in my life. 그리고 또제 삶에 많은 박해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믿었기 때문에. Growing as a Christian. 예, 예수님을 믿음 예수님 안에 살면서 그런 박해들이 있었습니다. Because I repented in my high school five. 아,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또 그때 회개를 했는데. In the school that time. 그때 그 학교에 다닐 때. In my high school six. 예, 그 학교 이제 졸업할 때쯤에. I have persecution. 예. I have persecution. 아, 예, 그때 이제 박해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I told them I will not give bribe. 아, 이제 그 졸업하기 전에 배경인데 졸업하기 전에 이제 시험을 치는데요. 그때 친구들이 이게 좋은 성적 받기 위해서 다 같이 돈을 내서 뇌물을, 뇌물 같은 걸 주자 이렇게 했었는데 자기는 안 하겠다고. During, my, during our exam. 예, 그래서 그 시험 치는 동안에 and they carry my share. 아, 그그 친구들이 제가 그 뇌물을 자기는 바치지 않아서. And 제 의자를 밖으로 던졌습니다. 예, 던졌습니다 의자를. I went, I 예, 그래서 또 의자를 제가 밖에 나가서 가져왔고. 그때 이제 교장 선생님이 이제 왔는데요. 이제 그때 벌어진 일들을 다 보셨습니다. 아, 그지, 그, 아, 친구들 또 자기 그 존의 시험지를 가져가는데 교장 선생님 친구들한테 돌려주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이제 이제 시험 마쳤고요 무사히. 예, 그고 결과는 제 시험 성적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대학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활 할때 대학교 생활하면서 예수님에 관해서 제가 설교를 하면서 다녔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관해서 야, 명을요 얘도 이제 또 그들에게 또 설교를 하였고. They r e f u s e to r 이제. t h e 이제, 이제 사람들이 말했는데, 이제 그 사람들은 자기는 됐다고 말했습니다. Some of them later 그 제가 말한 사람들 중에 이제 마, 어떤 사람들또 죽었습니다. One of them w 어, 근데 그 중에 또 제가 말했던 거절했던 사람들 중에 이제 죽어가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He told somebody to call me. 아, 이제 아, 그 사람이 이제 에이즈였었는데 이제 그, 그 사람이 다른 친구를 통해서 저를 불렀습니다. To come and pray for him. 이제 와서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고 자기를 존을 불렀습니다. When I got there. 아, 그래서 이제 갔습니다 그친구 I a s k him. 네, 래 물었습니다. Do you want to receive Jesus as your personal Lord and Savior? 아, 이제 너 예수님을 너의 새로운 주인님을 모시고 싶냐라고 물어봤습니다. Uh, he said yes. 이제 그 사람 이제 예, 마, 어, 그렇고 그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And I led him to Christ. 그래서 이제 저, 그 친구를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I pray for him. 이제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때 Later he died. 이제 그러고 나서 그 친구는 죽었습니다. There were many of my friends 아, 이제 또 많은 친구들이 저기 있는데, who still smoking today 아, 또 담배, 담배 피는 그런 또 친구들이. Living a rugged life. 또그안 그런 또 그런 좋은 또살 사는 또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관해서 이제 말해도 그 친구는 거절 이제 합니다. 이제 이제 그 친구들한테 어, 예수님께서 날날 어떻게 어둠 속에서 끌어 내셨는지 말 이제 이 어, 예수님께서 어떻게 날 빛으로 인도하셨는지 설명해 줘도 그 친구는 이제 거절했던 겁니다. r o m a n 8:16. 어, 로마서 8장 16. 아, 절1 6 말씀입니다. The spirit of God joins our spirit. 예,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to declare that we are God's children. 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 나 The spirit of God was internal witness to me. 아, 제 the spirit of God was internal witness 아, 예, 그 하나님의 성령이 제 마음 깊은 속에서 이렇게 그또 하나님 그 성령이 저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b 저 스스로는 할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성령을 통해 힘을 주십니다. 이제 이 한국에 생활하고 있을 때조차도 나이지리아 친구들 여기 있습니다. 또그 친구들에게도 저는 예수님에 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친구들은 거절합니다. we have come here to make money. 아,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한국에 왔다. i said without jesus, with jesus. 아, without jesus. 아, 제가 처음에 나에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i may not make progress. 어, 더 거기에 더 이상 어떤 발전이 없다. if n my wife. 어, 이제 제 아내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is a very strong born again christian. 어, 그 거듭난 그런 아주 훌륭한 그제 아내입니다. he wholly gave her life 그녀도 역시 고등학교 다닐 때 예수님께 삶을 드렸습니다. We have given birth to two 아 그리고 이제 저희 함께 지금 두 명의 자녀가 있는데요, 결혼해서. 아, we still pray 아, 같이 이게 기도를 하고요. Special... Yes, 아, 예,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를 통해서. We are we 아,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통해서 이번 연도에 한 명의 더 자녀가 아, 지금 셋째 생겼다고 합니다. 아 예. 지금 셋째가 생겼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Jesus has b e 아이 이제 예수님은 저의 정말 삶의 보호자이시고. 저의 또 가이드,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고. The word of God in Psalm 119, 105, 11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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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i 9 119, 119, 1 e 9 119, 119, 119, 119, 1 0 9 119, 119, 119, 1 1 1 0 5 119, 119, 119, 119, 119, 119, 1 1 the word of god is a light on my path 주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다 yeah so the word of god has been my guide 예 하나님 말씀은 이제 제 삶의 그 인도 인도자이십니다 because the word was created by the word of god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모든 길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and this word is jesus 네그이 말씀은 예수님입니다 today he is risen 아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예수님 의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기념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능력입니다 저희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그리고 그게 저의 어떤 오늘 구원관제의 정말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저의 확신입니다 i w a n t to thank god for helping me in my christian life i want to thank god to give praise to god mm. i want to give praise to god i 어쨌든 그 you want to keep give praise, praise 아예 어쨌든 예저그 예, 예, 예. 하나님 지금도 이제 계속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for helping me to be a christian 예 왜냐면 하 예수님께서 저의 그리스도인되구원받으실수 있도록 도우셨기 때문에 Salvation is a gift from God. Yeah, For Bible said, What manner of love that God has bestowed upon us? What manner of love that God has bestowed upon us that we should be called the children of God? That is the yeah. love of God upon our life. It's so numerous. The love of God upon 그러니까, our, I mean, our I mean, life. I mean, where are you referring yeah, 성경 말씀 언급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그걸 정확하게 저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is, 사랑이 is very much. 아, 정말 풍부하십니다. 풍부합니다. I have joy, I have peace. Yeah, 어쨌든 저는 정말 기쁨이 있고 저에게 평안이 있습니다. This peace come from the Lord Jesus 아, 또한 이런 평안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있습니다. I have, I have promise of eternal life. 예, 그저에게는또 영원한 그런 삶에 저희 생명이 있습니다. Like John chapter 3 verse 16. 아, 어, 요한복음 3장, 제발 3 요한복음 3장 verse. He that b e l i e v e i n him verse is, 16. 아, 3장 16절인데요. He that believe in the Lord Jesus. 예, 하나님이 세상에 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으니 is not condemned. John chapter 3, r i g t 3 16. 예, 하나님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그래서 이 말씀이 저에게 정말 삶의 가이드 인도입니다. 인도가 됩니다 아, 또한 이러한 삶이 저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아, 예수님만이 저의 오, 그, 오직 그런 위로입니다. 여기서 삶이 이제 저희 영원한 삶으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It is only Jesus that give it. 아, 이, 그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The joy in my heart 저희, 제 마음속에 는이 기쁨은 cannot, cannot 아, 비교적으로 정말 기쁩니다. I thank God when I come to this church. I thank God when I come to this church, when I join this church. 이교회 이제 참여를 하기 시작했을 때 they continue to preach the word of God. You preach. No, no, they preach. 아, 그 여기 전현장님께서 저에게 계속 말씀 교제를 해 주셨습니다. In the Bible study? 예, 예. 예. My our daddy keep on preaching the word of God. 이제 뭔가 그 아버지로서 저에게 말씀을 많이 계속 가르쳐 주시고 양육해 주셨습니다. And that makes me to increase. 그래서 제가 자라할 수 있도록 계속 인도해 제가 In My c h 저희도 그리스도인의 삶 어쨌든 저연식께서 많이 도움을 주셨습 아, 이자를 그 통해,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보호 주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